첫 번째 심사위원, 약발이 떨어질 때는 이분의 흥으로 충전해 주세요. 행사의 여왕, 사랑의 배터리 홍진영.
우와. 우와. 야, 짱짱하다. 우와. 대박이다. 우와.
안녕하세요, 홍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다 같이 소리 질러!
배터리!
네, 서울, 대전, 대구, 부산 찍고 트로트로 대한민국 팔도를 점령하고 뽕스케를 찾았다.
오! 김혜연 누나, 혜연 누님, 혜연 누님.
원조 트로트 여신 김혜영.
우와!
안녕하세요. 가을 도끼를 확 품은 뱀처럼 오늘 깐깐하게 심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김혜연입니다.
트로트 가수 38년차, 히트곡 제조기, 10대 가수상까지 3연타, 트로트계 아버지 설운도.
우와! 다 함께 차차차. 와!
운도 오빠라고 해요.
아, 소개가 끝난 겁니까? 예.
네?
소개가 필요 없잖아요, 그죠?
아니 그냥 앞에 심사 다 소개했잖아요.
예. 예. 네, 화나신 거 아니시죠?
근데 아버지란 표현 이런 거 하지 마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아버지가 뭐예요? 아버지가.
예. 자, 마지막 심사위원입니다. 야, 이분이 뽕스케가 이렇게나 글로벌합니다.
짱짱하다. 와, 말도 안 되는 라인업.
DNA에 탑재된 소울, 천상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다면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감미로운 목소리.
아니 왜 왔어? 저분이 왜 온 거야? 아니 왜 왔어요? 저분이 왜 심사를 어떻게 해?
My name is 그래. 예, 반갑습니다.
자, 그리고 진짜 마지막 심사위원입니다. 야, 이분이 심사를 보게 될 줄 몰랐습니다. 네, 트로트계 아이돌, 최근 마음파이브로 그룹 활동하고 있는 허경환의 있는데 있는데 있는데.
누군데? 박현빈?
아, 음악 저는
아, 경환 형이 자격이 돼?
한 번만 들어주는 건가요?
아니 경환 형이 자격이 돼요? 우리를
네, 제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심사를?
자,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심사위원회 심사 기준을 한번 잘 들으시고 임해주시면 더 좋은 점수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.
기본적으로 흥, 무대 매너, 또 제가 또 한 퍼포먼스 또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네, 흥과 퍼포먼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, 좋습니다. 흥과 퍼포먼스.
즐기십시오. 무대에서 얼마나 신나게 즐기시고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여러분들과 호흡을 같이 하고 분위기를 나눌 수 있는지 압도적인 무대 매너를 보겠습니다.
와, 압도적인 무대 매너를 보신다고. 네. 자, 다음은 설운도 오빠.
이 트로트 아이콘 하면 이 설운도 아닙니까?
더럽더. 더럽더.
외모 되죠. 얼굴 되죠. 헤어스타일 되죠. 거기다가 이름까지 운도 좋다 설운도. 네, 그래서 오늘 저는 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이 운도 실력이잖아요. 네, 운.
내 생각은 뭐 딕션 보겠습니다. 예.
딕션, 딕션, 아, 딕션.
딕션. 네.
왜 딕션을 아니 딕션 본다고?
자, 그럼 본격적으로 기적을 노래하라.
뽕스타K!
키.